네, 십일월 칠일 기도수첩입니다. 우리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어, 빛의 경제 응답을 받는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응답이 오는 그 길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기도 속에서 모든 것을 시작하고 모든 것을 끝내고 해결하는 그 비밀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감사를 회복하고 어, 기도 속에서 많은 친구들을 중보기도하고 살리는 어, 기도 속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십일월 기도수첩 제목은, 아, 십일월 칠일 기도수첩 제목은 참경제 회복 빛의 경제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아멘. 어, 안식일마다 바울이, 어, 회당에서, 어, 강론하고, 어, 많은 렘넌트들을 권면을 했는데요. 이 안식일마다를, 어, 의미하는 거는, 어, 예배인데 꼭 주일만 예배하라는 게 아니라 꼭 금토일만 교회에 오라는 게 아니라 내가 있는 그 현장에서 회당의 축복, 예배의 축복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고 내가 오늘 말씀 운동하는 그 장소가 바로, 어, 회당입니다. 어, 그리고 지금 우리가 모인 이 현장도, 어, 회당입니다. 서론입니다. 예수께서 마지막 설교에서 망대 여정 이정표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완벽한 망대 백 퍼센트, 여정 속의 백 퍼센트, 업이 살아나는 이정표 백 퍼센트를 준비하셨습니다. 이 삼백 퍼센트 준비가 실상으로 보여야 역사가 시작됩니다. 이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이때부터 교회가 살아나서 빛의 경제가 나옵니다.
자, 어, 오늘 제목이 빛의 경제잖아요. 근데 빛의 경제 응답을 어떻게 받아서 어떻게 교회에 헌금할까 이런 생각을 하는 친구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내가 어, 빛의 경제 응답을 많이 받아서 어, 교회에 헌금을 많이 한다. 뭔가 순서가 조금 어, 다릅니다. 어, 내가 영적 서밋으로 서잖아요. 그러면 어, 헌금을 할 수 있는 어, 믿음의 어, 도전이 나옵니다. 그럼 그 속에서 내가 하나님께 어, 드리고 하나님은 나를 어, 축복하시게 됩니다. 꼭 드려야지만 축복한다 이런 게 아니라 어, 이 경제의 주관자는 어, 하나님이시고 어, 모든 경제는 하나님과 보좌로부터 나오는데 나의 경제의 씀씀이가 여러분들이 용돈을 받지만 그 경제의 씀씀이의 퍼센테이지를 보세요. 나는 하나님을 위해 얼마나 헌금하고 얼마나 복음을 위해서 어, 사용하고 얼마나 나를 위해 사용하고 얼마나 세상에 많이 드리는가 한번 보세요. 록펠러는 어, 교회를 정말 많이 지었지만 어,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기도하고 누릴 응답은 십의 구조를 하나님께 드리고 십의 일조로 사는 것입니다. 이 기도를 어, 믿음으로 그냥 대학생 때 드렸는데 이 응답을 저는 충분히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 중심이 중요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작은 어, 금액을 하나님께 드릴 수 없다면 나중에 큰 어, 돈을 벌더라도 하나님께 드릴 수 없습니다. 오히려 더 아깝다니까요. 내가 번 돈은 이만큼인데 십일조 하면 이만큼이나 되네 하고 어, 아까워서 어, 헌금을 못했다라는 청년들의 포럼을 어, 몇 번 들어봤습니다. 모든 청년들의 포럼을 들어본 건 아니지만 그런 렘넌트들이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가 어, 하나님에게 어, 드리는 것은 어, 경제의 주인을 어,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 이때 교회가 살아나서 빛의 경제가 나옵니다. 나에게 하나님의 빛이 임해서 재창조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의 포럼이 생각이 나네요. 어, 이제 덕평에서 집회를 가서 이제 어, 빛의 경제 포럼을 듣는데 어, 받는, 어, 버는 금액은 이 정도인데 어, 헌금하는 금액은 어, 엇비슷하게 그거 이상 정도인 거예요. 그래서 뭘로 사냐라고 하는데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어, 교회가 부유해야 어, 내가 부유하다.
어, 여러분들의 배경이 천국 배경이고 여러분들의 어, 배경이 어, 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교회가 살아나면 여러분도 살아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목회자가 힘을 얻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을 위해 더 많이 어, 기도하고 여러분들 현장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사정사정을 위해서 더 많이 어, 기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 감사기도와 어, 중보기도 말씀 주셨잖아요. 여러분들이 오늘 기도 속에서 감사를 회복하는 거예요. 어떤 감사냐? 나에게 하나님의 빛이 임해서 재창조가 일어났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방금까지의 나, 어제까지의 학교에서 이런저런 일이 있었고 친구들과 갈등이 있었고 낙심했던 내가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여러분들을 재창조하셨습니다. 어, 어둠 같았던 나의 인생에 그리스도께서 빛으로 찾아오신 거예요. 그 문제에 빠져서 그리고 친구 관계에 얽매여서 어, 그 관계에 종노릇 할 뻔했는데 그리스도께서 빛으로 임해서 나는 가는 곳마다 사람을 살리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전하고 선포하는 파수꾼으로 부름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그리고 창세전에 있었던 그 창조의 빛이 여러분들에게 비춘 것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다. 소금이 맛을 잃으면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다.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계획을 발견하지 못하면 나는 그 관계에 치여서 그리고 어, 세상 바벨탑 문화에 치여서 밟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이 빛을 우리가 전달해야 합니다. 왕 같은 선지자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았습니다. 그게 여러분들의 정체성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야 하는 곳에 흑암이 떠나가고 저주가 떠나가고 그리스도의 빛이 임하게 됩니다. 자부심을 가져야 합니다. 자, 이제 망대, 여정, 이정표를 가지고 삼 집중을 하면 삼 세팅이 되어지고 삼 응답이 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 칠칠칠 기도를 하면 됩니다. 전도자는 이 기도를 몇 시간씩 한대요. 일어나자마자. 자, 그렇게 이 칠칠칠 기도로 어, 기도를 하는 거예요. 자, 집회에 가서 말씀을 듣는데 전도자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 칠판에 적힌 건 엄청 많아요. 근데 어, 저는 이 기도만 합니다 해서 그때 말씀 흐름이 삼구삼 기도였거든요. 삼구삼 기도만 한대요. 아, 이것 속에 다 들어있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난 무슨 기도하지? 일단 칠칠칠 기도로 하세요. 중보기도 어떻게 하지? 이 기도를 전달하세요. 어렵다 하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흑암을 꺾고 하나님 나라를 임, 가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됩니다. 내 안에 성령 충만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됩니다. 자, 빛의 경제 응답의 비밀이 빛의 학업의 응답의 비밀이랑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돈을 벌러 나가는 시간표가 아니라 현장에서 학업하는 시간표인데 빛의 학업에 응답받는 법과 빛의 어, 업을 응답받는 어, 방법은 어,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좌의 능력으로 학업하면 되고 근원적인 힘을 회복해서 그 힘으로 학업에 도전하면 됩니다. 그러면 시스템이 만들어집니다. 이때 아주 중요한 전도운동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우리가 드리는 헌금이 빛의 경제의 시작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삼집중을 하잖아요. 그리고 그리스도에 대한 진짜 참 감사를 회복하잖아요. 그러면 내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진짜 문제는 이미 십자가에서 다 끝났구나를 알게 됩니다. 내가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삼저주가 완전히 끝났구나. 여러분 안 망합니다. 그 문제 때문에. 그 문제에 축복이 있어요. 삼응답. 문제 속에 축복이 있고 나는 이미 답을 가졌고 갈등은 전환점입니다. 그리고 위기는 어, 기회인데 그 위기 속에서 나는 어, 여러분들의 정체성을 회복하세요. 아, 나는 어, 많은 사람들을 축복하는 그리스도의 빛을 전달하는 파수꾼으로 부름을 받았구나. 이 전환점을 맞이하잖아요. 그 위기가 기회가 됩니다. 문제가 하나도 없다. 여러분들이 간절히 기도 안 할 수도 있어요. 그 문제가 전환점이 돼서 오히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서서 간절하게 기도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때부터 이제 전도운동이 일어나는데 여러분들이 플랫폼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빛을 전달하고 여러분들이 그 복음을 위해서 사용하는 경제는 빛의 경제가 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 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마가다락방에 모여 은혜 받은 사람들이 헌금했습니다. 이것이 빛의 경제의 시작입니다. 나의 모든 소유를 드리고 각자의 필요에 따라서 나누어 주었다고 했어요. 바나바가 가지고 있는 땅을 바쳤습니다. 이것이 초대교회의 놀라운 일로 뒤바뀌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의 것을 다 드린 거예요. 사도행전 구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이 절, 십 장 일 절에서 사십오 절. 다비다의 작은 봉사가 욥바를 살렸습니다.
어, 다비다가 어, 제자였는데 어, 선행과 구제를 많이 하다가 이제 쓰러진 거예요. 어, 죽은 줄 알았는데 어, 이제 베드로가 와서 어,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까 다비다가 살아났어요. 그래서 어, 다비다를 보고 온 욥바 사람이 어, 알게 돼서 온 욥바 사람들이 그 다비, 어, 이제 그리스도를 믿게 됐습니다. 가죽장사 시몬은 베드로가 고넬료를 만나는 문이 되었습니다. 가죽장사 어, 시몬 무두장이의 집에 어, 베드로가 있다는 거예요. 언제요? 고넬료가 기도할 때요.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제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기도하다가 학업에 응답받고, 기도하다가 빛의 경제 응답받고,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제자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중보기도의 축복, 나를 넘어서서 중보기도의 축복을 오늘 어, 금요일인데 오늘만큼은 어, 확실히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오는 응답 그랬을 때 보좌의 능력이 여러분의 능력이 되고 여러분들 마음과 생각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현장엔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고 천군 천사가 역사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자주장사 루디아가 빌립보 전체를 살렸습니다. 빌립보 집에 어, 처음으로 교회가 생긴 거예요. 루디아 집에요. 그리고 루디아, 바울과 루디아의 만남이 있고부터 귀신 들린 여종도 만나고 간수와 간수 가족들도 만났습니다. 교회가 생기니까, 플랫폼이 생기니까 많은 구원받는 자들이 계속 생겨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말씀 운동한다. 그럼 이제 교회의 시작이에요. 많은 예비하신 자들이 그 플랫폼으로 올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의 의미에서 세 가지 뜰, 금토일 시대도 그렇죠. 이 플랫폼이 완성되면 많은 불신자들이 몰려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 이삼칠 오천 종족도 이미 몰려왔고 또 더 몰려오겠죠. 그래서 브리스가 부부는 전도자 바울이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평생 뒷바라지를 했습니다. 이 전도자를 위해서 헌신하는 경제가 오히려 빛의 경제가 돼서 하나님이 축복하실 수밖에 없는 그릇이 되죠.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인물들이 받은 축복을 우리도 받아야 합니다. 가이오는 모든 교인들의 식주인이 되었죠. 이것이 빛의 경제의 시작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위해 헌신했는데 오히려 어, 나는 더 하나님께서 빛의 경제를 쏟아주시는 것입니다.
칠칠칠 기도 속으로 들어가면 빛의 경제, 선교 경제, 렘넌트 경제가 회복되고 예비된 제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내가 하나님을 위해 드리고 싶어집니다. 그게 빛의 경제이고, 내가 선교를 위해서 선교사님께 선교지에 헌금하는 거, 어, 그게 선교 경제이고, 렘넌트 경제는 렘넌트를 위해 헌신하는 거죠. 내가 축복받고 헌신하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그 중심으로 금액에 상관없이 헌신을 하면 그만큼의 그릇이 만들어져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어, 축복하시는 어, 그릇이 준비되게 됩니다. 그래서 얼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마음 중심이 중요합니다. 자, 렘넌트들은 공부할 때 삼백 퍼센트가 준비되고 병든 자들에게는 힐링이 일어납니다. 이것을 이십사 누리다가 하루 한 번 집중하면 영원히 나옵니다. 삼백 퍼센트, 망대 기도가 백 퍼센트, 여정 기도가 백 퍼센트, 이정표의 기도가 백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삼백 퍼센트 응답 어떻게 받지가 바로 기도의 시작 속에서 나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보좌의 능력으로 학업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이미 빛의 학업의 주역이고 빛의 경제의 주역입니다. 언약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어, 오늘 이 시간이 내 생에 가장 중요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내가 알 수 없는 영적 질병과 영육간의 병든 자들이, 어, 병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고 가난과 저주가 떠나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렘넌트들이 그리고 산업인들이 교회 살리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렘넌트들과 산업인들이 선교하는 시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후대 살리는 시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삼위 하나님이 내 안에 충만하게 임하여 주셔서 오직 보좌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삼십 대 살릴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공중권세 잡은 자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하여 영적 싸움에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리 씨브이디아이피의 언약을 보고 나의 미래 속에 환상 미래 예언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가지 뜰이 있는 빛의 성전의 응답을 나의, 나의 현장에서, 나의 집에서, 나의 교회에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삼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 가지 비밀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 가지 발판 위에 서서 흔들릴 수 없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섯 가지 확신을 가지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홉 가지 흐름을 가지고 전체를 보고 모두를 살리는 그릇을 준비하여 주시옵소서.
육십이 가지 삶의 응답에 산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와 보좌와 캠프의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갈보리산에서 모든 것을 끝낸 십자가 보혈의 능력이 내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람산에서 말씀하셨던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성령 충만함이 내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핍박과 환난 가운데서도 큰 선교의 문을 보는 도전의 시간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확실한 응답받고 움직이는 성령 인도의 비밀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과 문제 속에서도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큰 계획을 응답으로 보는 마게도냐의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확한 말씀 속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로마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바로 현장으로 가지 마시고요. 오 분 정도 잠시 묵상 기도할 건데요. 어, 오늘 붙잡았던 말씀 그리고 강단 말씀 다시 확인하고 삼원을 속에서 내가 오늘 중보 기도할 우리 선생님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 그리고 우리 내가 오늘 만날, 어, 학교 친구들과 학원 친구들 위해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 현장으로 출발하겠습니다.